저희 이젠365는 방역 분야에서 17년 이상 축적된 노하우나 기술력을 바탕으로 구제역이나 AI, 메르스 등 신종 바이러스 및 감염병 예방을 위한 첨단 소독 방역 장비를 제조하는 전문 기업입니다. 저희 이젠365는 다양한 분야에서 경험을 할 수 있고 또 직원이 아닌 예비 창업자로서의 그런 경험까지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회사라고 생각합니다. 저희 직원들의 작은 꿈과 목표라고 하면 온 국민이 쾌적하고 또 안전한 환경에서 복지를 누릴 수 있도록 소독 장비를 개발하여 보급하는 것이 저희의 작은 목표입니다.
고정관념을 버리고 항상 열린 생각을 가지고 새로운 창의력에 도전하는 그런 마인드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회사의 인재상은 한 가족처럼 한 마음으로 함께 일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면 좋겠습니다. 저에게 이젠365란 팔방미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항상 새로운 걸 생각할 수 있고 새로운 걸 도전할 수 있고 저를 새롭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.
현재에도 그리고 미래에도 끊임없이 찾아오는 세균 바이러스는 우리 사회의 큰 불청객입니다. 이에 대응하는 장비와 신약 개발은 앞으로 우리들이 풀어야 할 과제입니다. 이젠365는 이러한 세균과 바이러스에 대항하는 장비와 약품에 대해서 끊임없는 연구와 개발을 계속할 것입니다.